구월 십이일. 가장 무서운 죄는 두려움. 가장 좋은 날은 바로 오늘. 가장 큰 실수는 포기해 버리는 것. 가장 치명적인 타락은 남을 미워하는 것. 가장 어리석은 일은 남의 결점만 찾아내는 것. 가장 나쁜 감정은 질투. 그러나 가장 좋은 선물은 용서. 프랭크 크레인. 고대 그리스 철학자 헤라클레이토스는 오르막 길과 내리막 길은 하나의 같은 비탈길이다 라는 말을 하였다. 밑에서 올려다보면 오르막이고 위에서 내려다보면 내리막이고 서 있는 사람이 어느 방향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이다. 인생도 마찬가지로 보는 시선을 바꾸면 행복해진다. 질레트라는 면도기 회사가 일회용 면도기를 만들기로 결단했던 때, 포드 자동차가 근로자들에게 파격적인 일당을 지급키로 결단했던 때, 인텔사의 씨이오 앤디 그로브가 자기 스스로를 해고하고 메모리 사업에서 마이크로 프로세서 사업으로 전환할 것을 결단했던 때 등 한순간의 결정으로 인해 비즈니스의 역사가 뒤바뀐 장면들이다. 이는 연속적인 시간보다 의미 있는 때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무언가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가? 그렇다면 가지러 가자. 내일 말고 바로 오늘. 지금 떠나자. 한꺼번에 많이는 말고 한 번에 한 발짝씩만 가자.